안녕하세요. 똑똑한 리뷰 원정대입니다. 2024년 새해가 시작된 지도 벌써 한 달이 지나서 2월이 됐습니다. 세월이 참 빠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에 어떤 가성비 노트북이 가장 많이 팔렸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제품 추천에 앞서 왼쪽 상단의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것이 아니며 댓글에 쿠팡 링크로 구매하시는 경우에만 저에게 소정의 수수료가 제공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해 1월은 대학생들의 신학기 수요와 회사에서 사용할 노트북을 찾는 직장인들의 수요로 노트북 판매가 많이 되는 달입니다. 따라서 1월에 어떤 제품이 많이 팔렸는지를 보면 대충 그 해에 어떤 제품의 수요가 있을지를 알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1월의 수요가 중요합니다. 올해 1월에 가장 많이 팔린 제품 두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이 팔린 top 1 제품은 HP 2023 노트북 15 i5입니다. 이 제품은 2023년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많이 팔린 가성비 노트북이었으며 올해 1월에도 여전히 가장 많이 팔린 가성비 1등 노트북입니다. 정말로 인기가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HP 2023 노트북 15 i5의 주요 스펙부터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CPU는 인텔 13세대 i5 1335U가 탑재되었습니다. 메모리 램은 16기가, 저장장치 SSD는 512기가의 GPU는 인텔 아이리스 Xe 내장 그래픽입니다. 디스플레이는 15.6인치의 FHD IPS 패널이며 밝기는 300니트 RGB 100%입니다. 무게는 1.6kg에 윈도우 11 포함입니다. 가격은 현재 쿠팡에서 와우 쿠폰 할인가 78만 3,950원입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스펙을 봤을 때 가성비와 실속면에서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 사무용 노트북으로서 노트북 개발하는 거의 모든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CPU에 탑재된 인텔 13세대 i5 1335U는 한글, 엑셀, PPT, 웹서핑, 유튜브뿐만 아니라 포토샵과 간단한 영상 편집까지 가능하게 합니다. 그리고 문서 작업뿐만 아니라 캐주얼 게임부터 3D FPS 게임까지 쾌적한 실행이 가능하도록 합니다. 또한 디자인 부분에서도 튀지 않는 깔끔한 느낌으로 호불호가 가리지 않는 노트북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도 윈도우 11이 무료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더욱 가성비를 빛나게 합니다. 20만원 이상이 되는 윈도우를 직접 사서 수고스럽게 깔 필요 없이 쿠팡 배송 받자마자 바로 꺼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성능, 편의성, 심지어 가격까지 흠 잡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이 작년부터 계속해서 판매량 1위를 하는 인기의 지속 비결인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상세 스펙을 확인하시려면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추가로 성능은 약간 떨어지지만 가격은 10만원 정도 더 저렴한 라이젠5 버전도 있으니 예산에 맞춰 고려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가장 많이 팔린 Top2 제품은 레노버 2023 아이패드 슬림 5i입니다. 먼저 주요 스펙부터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CPU는 인텔 i5 13500H가 탑재되었으며 메모리 램은 16기가, 저장장치 SSD는 512기가, GPU는 인텔 아이리스 Xe 내장 그래픽입니다. 디스플레이는 14인치 16대10 OLED 밝기 400니트입니다. 무게는 1.46kg에 윈도우 미탑재입니다. 이 제품은 CPU에 gaming 노트북에나 들어가는 인텔 i5 13500H를 탑재하였습니다. 때문에 단순한 사무 작업뿐만 아니라 사진 편집이나 영상 편집이 가능하며 간단한 게임 플레이까지 가능하게 합니다. OLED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여서 깊이 있는 색상과 선명한 컬러로 영상 감상용으로도 훌륭합니다. 두께 16.9mm에 무게 1.46kg으로서 노트북을 매일 소지하고 이동이 많은 사람에게 적합한 가성비 제품입니다. 추가로 화면이 큰 16인치 모델도 있으니 사용 목적에 맞춰 고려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하겠습니다. 두 제품 모두 저렴한 가격이지만 성능에서도 빠지지 않을 정도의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사무 작업뿐만 아니라 영상 편집이나 캐주얼 게임에서 3D FPS 게임까지 가능할 정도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HP는 다른 외산 노트북과 다르게 국내에 서비스 센터가 100개 이상이 있습니다. 또한 HP 2023 노트북 15 i5는 윈도우 11이 무료입니다. 때문에 AS를 걱정하시는 분들이나 더욱 가성비를 중요시하시는 분들에게 HP 2023 노트북 15 i5 제품을 추천합니다. 레노버 2023 아이패드 슬림 5i 이 제품은 14인치에 1.46kg으로서 굉장히 작은 사이즈입니다. 강의실과 도서관을 이동해야 하는 대학생처럼 노트북을 항상 휴대하고 이동해야 하는 분들에게 더 적합한 제품으로서 강추합니다. 오늘은 똑똑한 리뷰 원정대에서 가성비 노트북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해 HP 2023 노트북 15 i5와 레노버 2023 아이패드 슬림 5i 두 제품을 비교해 설명드렸습니다. 이 제품들의 보다 상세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노트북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 추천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